오늘은 나르시시스트 남편 특징과 나르시시스트 남편이 자주하는 말, 그리고 나르시시스트 남편 대처법까지 하나씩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나르시시스트 남편은 일상에서 다양한 형태로 자신의 나르시시즘을 드러내며 이는 배우자와 가족에게 큰 영향을 미칩니다. 그들의 행동 패턴과 특성을 이해하는 것은 이러한 관계에서 벗어나거나 더 나은 대응 전략을 찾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먼저 나르시시스트 남편 특징에 대한 설명입니다. 일. 과도한 자기 중심성. 나르시시스트 남편은 자신을 중심으로 세상을 봅니다. 그들은 자신의 욕구와 필요가 항상 최우선이라고 생각하며 다른 사람의 감정이나 필요는 거의 고려하지 않습니다. 이러한 자기 중심성은 일상적인 대화와 결정에서 자주 드러나며 가족 구성원들의 희생을 강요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 칭찬과 인정을 갈망. 나르시시스트 남편은 끊임없이 칭찬과 인정을 갈망합니다. 그들은 자신의 성취나 외모, 능력에 대해 지속적으로 칭찬받기를 원하며 그렇지 않으면 불만을 드러냅니다. 이러한 갈망은 그들이 과도하게 자랑하거나 자신의 업적을 과장하는 형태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삼. 공감 능력 부족. 나르시시스트 남편은 타인의 감정에 공감하는 능력이 부족합니다. 그들은 다른 사람의 고통이나 기쁨에 대해 진정으로 이해하거나 느끼지 못하며 이는 배우자나 자녀와의 관계에서 큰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들은 종종 감정적으로 냉담하거나 무관심하게 보이며 가족 구성원의 감정을 무시하거나 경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사. 통제와 조작. 나르시시스트 남편은 종종 배우자와 가족을 통제하려고 합니다. 그들은 다양한 방식으로 조작을 시도하며 배우자의 행동이나 결정을 자신에게 유리하게 만들기 위해 노력합니다. 이러한 통제는 감정적, 재정적 혹은 신체적 형태로 나타날 수 있으며 이는 가족 구성원들에게 큰 스트레스를 줍니다. 오. 비난과 폄하. 나르시시스트 남편은 자주 배우자나 다른 사람들을 비난하거나 폄하합니다. 그들은 다른 사람의 단점을 과장하거나 사소한 실수를 크게 부각시켜 자신을 우월하게 보이려고 합니다. 이러한 행동은 배우자의 자존감을 깎아내리고 관계의 불균형을 초래합니다. 육. 책임 회피. 나르시시스트 남편은 자신의 잘못에 대한 책임을 회피하려고 합니다. 그들은 자신의 실수나 잘못을 인정하지 않으며 오히려 다른 사람을 비난하거나 변명을 찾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러한 책임 회피는 갈등 상황에서 더욱 두드러지며 문제 해결을 어렵게 만듭니다. 칠. 과도한 질투와 소유욕. 나르시시스트 남편은 종종 과도한 질투와 소유욕을 보입니다. 그들은 배우자가 다른 사람과 가까워지는 것을 불안해하며 이를 통제하려고 합니다. 이러한 소유욕은 배우자의 자유를 제한하고 관계의 긴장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팔. 감정 기복. 나르시시스트 남편은 감정 기복이 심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들은 기분이 좋을 때는 매우 매력적이고 사랑스러워 보일 수 있지만 기분이 나쁠 때는 극도로 공격적이거나 냉담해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감정 기복은 가족 구성원들에게 큰 혼란과 불안을 초래합니다. 구. 과도한 자존심. 나르시시스트 남편은 과도한 자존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자존심이 상처받는 것을 견딜 수 없으며 이를 보호하기 위해 과도하게 반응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자존심은 갈등 상황에서 더욱 두드러지며 문제 해결을 어렵게 만듭니다. 십. 외부에서의 완벽한 이미지. 나르시시스트 남편은 외부에서 자신을 완벽하게 보이려고 노력합니다. 그들은 다른 사람들에게 성공적이고 매력적인 이미지로 비치고 싶어 하며 이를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이미지와 실제 가정 내에서의 행동은 큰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십일. 끊임없는 비교. 나르시시스트 남편은 끊임없이 다른 사람과 자신을 비교합니다. 그들은 자신이 더 우월하다고 느끼기 위해 다른 사람의 단점을 강조하거나 자신이 더 잘났다고 생각하는 부분을 부각시킵니다. 이러한 비교는 자주 배우자나 가족 구성원을 향해 이루어지며 관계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십이. 자기 연민. 나르시시스트 남편은 자신에게 불리한 상황이 생기면 자기 연민에 빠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이 피해자라고 생각하며 다른 사람들이 자신을 이해하지 못한다고 느낍니다. 이러한 자기 연민은 다른 사람들에게 죄책감을 유발하려는 시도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십삼. 조작적 언어. 나르시시스트 남편은 언어를 조작적으로 사용하여 다른 사람을 조종하려고 합니다. 그들은 말을 교묘하게 비틀어 자신의 이익을 위해 상황을 유리하게 만들려고 하며 이는 배우자와의 대화에서 자주 드러납니다. 나르시시스트 남편과의 관계는 매우 도전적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관계에서 벗어나거나 개선하기 위해서는 나르시시즘의 특성을 이해하고 자신의 감정적, 정신적 건강을 보호하는 전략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 나르시시스트 남편이 자주 하는 말에는 여러 가지 패턴과 주제가 있는데요. 그들의 말은 주로 자신을 과시하거나 상대방을 조종하고 자신의 이익을 극대화하기 위해 사용됩니다. 나르시시스트 남편이 자주 하는 말들을 몇 가지 카테고리로 나누어 자세히 설명하겠습니다. 일. 자기 과시와 칭찬 갈구. 내가 이룬 업적을 봐. 나르시시스트 남편은 자신의 성취와 능력을 과시하며 자랑합니다. 이 말은 주로 자신의 우월감을 드러내기 위해 사용됩니다. 내가 아니었으면 이 일은 절대 불가능했어. 자신의 공로를 과장하며 자신이 없었다면 모든 것이 불가능했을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이는 자신의 중요성을 강조하기 위해 사용됩니다. 너는 나만큼 잘하지 못해. 상대방을 폄하하며 자신을 상대적으로 더 우월하게 보이게 만듭니다. 이는 상대방의 자존감을 깎아내리고 자신을 더욱 높이기 위한 수단입니다. 이. 통제와 조작. 너는 내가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어. 상대방이 자신에게 의존하도록 만드는 말입니다. 이는 상대방의 자존감을 낮추고 자신에게 의존하게 하려는 의도로 사용됩니다. 내 말대로 하지 않으면 큰일 날 거야. 상대방을 협박하거나 겁주는 말로 자신의 통제를 강화하려는 목적이 있습니다.
네가 나를 정말 사랑한다면 내가 원하는 대로 해야 해. 상대방의 감정을 조작하여 자신이 원하는 행동을 하도록 강요하는 말입니다. 삼. 비난과 폄하. 너는 정말 쓸모없어. 상대방의 자존감을 깎아내리는 말입니다. 이는 상대방을 무력감에 빠뜨리고 자신이 더 우월하다는 느낌을 받기 위해 사용됩니다. 네가 항상 문제야. 모든 문제의 원인을 상대방에게 돌리며 자신은 책임을 회피하려는 말입니다. 너는 왜 그렇게 바보같이 행동해? 상대방을 바보로 몰아가며 자신의 우월감을 느끼려는 의도가 있습니다. 사. 책임 회피와 변명. 내 잘못이 아니야. 네가 나를 이렇게 만들었어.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상대방에게 책임을 돌리는 말입니다. 내가 그렇게 행동한 건 네가 그렇게 했기 때문이야. 자신의 행동에 대한 변명으로 상대방의 행동을 원인으로 돌립니다. 다른 사람들도 똑같이 할 거야. 자신의 행동을 정당화하기 위해 다른 사람들도 그렇게 행동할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오. 과도한 질투와 소유욕. 너는 누구랑 그렇게 얘기했어? 상대방의 모든 행동을 감시하고 통제하려는 말입니다. 이는 상대방의 자유를 제한하고 질투심을 드러냅니다. 내가 아니면 아무도 너를 사랑하지 않을 거야. 상대방이 자신에게만 의존하도록 만드는 말로 상대방의 자존감을 낮추려는 의도가 있습니다. 너는 나만 바라봐야 해. 상대방의 모든 관심과 애정을 자신에게만 집중시키려는 말입니다. 육. 감정 기복과 혼란. 나는 널 사랑해. 그런데 왜 넌 항상 나를 실망시키는 거야? 혼란스러운 메시지로 상대방을 혼란에 빠뜨리고 자신의 감정을 조작하려는 의도가 있습니다. 오늘은 기분이 좋아. 하지만 내일은 모르겠어. 상대방이 자신의 기분에 따라 행동하도록 만들려는 말입니다. 이는 상대방을 불안하게 만들고 자신의 통제를 강화하기 위해 사용됩니다. 나는 너를 위해 모든 것을 다 했어. 그런데 넌 나한테 뭐 해줬어? 상대방에게 자신이 희생한 것을 과장하며 상대방의 죄책감을 유발하려는 말입니다. 나르시시스트 남편이 자주 하는 말들은 주로 자신을 과시하고 상대방을 조종하며 자신의 이익을 극대화하기 위해 사용됩니다. 이들은 끊임없이 자신을 칭찬받고 인정받기를 원하며 상대방의 자존감을 낮추고 자신의 통제를 강화하려고 합니다. 이러한 말들을 이해하고 인식하는 것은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에서 벗어나거나 더 나은 대응 전략을 찾는 데 중요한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나르시시스트 남편과의 관계는 정신적, 정서적으로 매우 고통스러울 수 있습니다. 그들과의 관계에서 벗어나거나 더 나은 대응 방법을 찾기 위해서는 다양한 전략과 대응 방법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나르시시스트 남편과 대처하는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일. 자기 인식과 교육. 먼저 나르시시스트의 행동과 특징을 충분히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들의 특징에는 과도한 자기중심성, 공감 부족, 과시욕, 타인을 조작하려는 경향 등이 포함됩니다. 심리학 책이나 나르시시즘에 관한 자료를 통해 나르시시스트의 행동 패턴과 그 원인에 대해 배우세요. 이는 그들의 행동을 이해하고 대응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 경계를 설정하기. 나르시시스트는 종종 타인의 경계를 무시합니다. 당신의 경계를 명확히 설정하고 그 경계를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무례한 말이나 행동을 참지 않겠다는 것을 분명히 하고 그런 일이 발생할 때마다 그에 대한 결과를 명확히 하세요. 경계를 설정한 후에는 그 경계를 일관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종종 경계를 테스트하고 이를 무시하려 할 수 있습니다. 흔들리지 않고 일관성을 유지하세요. 삼. 감정적 거리두기. 나르시시스트는 타인의 감정적 반응을 이용해 조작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감정적 반응을 최소화하고 차분하고 이성적으로 대응하려고 노력하세요. 나르시시스트와의 대화나 충돌에서 감정적으로 너무 깊이 빠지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필요한 경우 대화에서 물러나 자신을 보호하세요. 사. 지지 시스템 구축하기. 친구, 가족 또는 전문가 등 신뢰할 수 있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유지하고 그들과 정기적으로 소통하세요. 이는 정서적 지원을 받을 수 있는 중요한 방법입니다. 심리학자나 상담사와 같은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들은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에서 겪는 어려움을 이해하고 적절한 대응 전략을 제시해 줄 수 있습니다. 오. 자기 돌봄과 자존감 회복. 신체적, 정신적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 스스로를 돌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규칙적인 운동, 건강한 식습관, 충분한 수면, 명상 등의 자기 돌봄 활동을 실천하세요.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는 자존감을 크게 훼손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가치와 자존감을 회복하기 위해 긍정적인 자기 대화를 실천하고 자신의 성취와 강점을 인정하세요. 육. 의사소통 전략. 감정적으로 격해지지 않도록 비폭력적인 대화법을 사용하세요. 이를 통해 자신의 감정과 요구를 명확히 전달할 수 있습니다. 나르시시스트와의 대화에서 감정보다는 사실에 근거한 대화를 나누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이는 상대방이 감정적으로 조작하려는 시도를 막을 수 있습니다. 칠. 법적 대응. 만약 나르시시스트 남편과의 관계가 신체적 또는 정서적 학대를 포함한다면 법적 조언을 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보호명령, 이혼 절차 등 필요한 조치를 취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나르시시스트의 행동과 대화를 문서화하세요. 이는 필요시 법적 증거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팔. 관계 재평가와 결단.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가 지속적으로 해롭다면 그 관계의 미래를 진지하게 평가해보세요. 자신의 행복과 안전이 최우선임을 기억하세요. 필요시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를 끝내는 결단을 내리는 것도 고려해야 합니다. 이는 쉽지 않은 결정이지만 자신의 건강과 행복을 위해 중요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나르시시스트 남편과의 관계는 많은 도전과 어려움을 동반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위에서 언급한 전략과 방법을 통해 그들과의 관계에서 벗어나거나 더 나은 대응을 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자신의 건강과 행복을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필요한 경우 전문적인 도움을 받는 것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